김제시 망경읍의 토정부락 사는 저 박정자입니다. 대표로 지금 제가 추진을 했습니다. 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마음도 좀 착잡하고 저기 했는데 저 김제시 종합지원센터에서 이렇게 좋은 동아리를 해주셔갖고 우리 부락에 지금 굉장히 좀 재밌었어요. 꽃도 다 좋아하고. 변화된 것은 이제 꽃들을 다 이렇게 여자다 보니까 다 좋아해가지고 매달 며칠 날 이렇게 만난다고 하면은 게 마음이 들떠가지고 서로 막 이렇게 요번 달은 무슨 꽃을 줄까, 요번 달은 무슨 꽃을 줄까 막 그렇게 기분이 막 이렇게 들떠 있었고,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튼 간에 좀 기분 전환이 많이 됐어요. 우리 다른 데 마을하고 틀려가지고요. 우리 망경읍에서는 이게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이 살아요. 이게 모든 저기를 이 우리 마을에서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모든 일을. 또 단합도 잘 돼요. 딴 동네 비해서. 남자분들까지 나오셔갖고 심을 때도 다 협력해 주시고, 이게 만일에 이런 저기가 지원 저기가 있다고 하면 이제 우리들끼리 또 이제 회원들끼리 이제 상의해가지고 다음에 할 수도 있어요. 다음에.